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율법과 은혜인데요. 뭐 다른 말로 말하면 행위와 믿음 이런 말인데요. 어, 우리가 일월 달에 음, 갈라디아서를 마쳤는데요. 우리 일월에 뭐 행사들이 많고 구정도 있고 그리고 연초고 또 섬김회 이런 주제들을 말씀 나누냐고 사실 갈라디아서를 설교를 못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중요한 주제는 율법과 은혜예요. 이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계속 어, 이렇게 말씀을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행위와 믿음 이런 말도 같은 말인데, 율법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선한 행위를 가리키는 거죠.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선한 행위를 가리키는 말로 하나님 백성으로 당연히 해야 될 행위들을 가리키는 것이 율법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선물인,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거저 주신 것. 은혜 받았단 말은 나는 죄도 많고 연약하고 부족한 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거저 주신 것, 이걸 은혜라 그런 말입니다. 은혜 받았다 그 말은 거저 받았다 이런 의미와 같은 말입니다.
갈라디아서가 쓰여진 목적이 있는데요. 갈라디아 교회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들어와서 율법 구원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보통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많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교회가 시작됐기 때문에 유대교를 믿다가 예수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근데 이분들이 예수는 믿지만 율법, 할례도 받아야 되고 절기도 지켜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받는, 이렇게 주장해서 교회가 혼란스러워진 거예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예수만 믿으면 구원 얻는다고 그랬는데 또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것도 본토 사람들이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이 와가지고는 예수만 믿으면 구원 못 받는다. 할례도 받아야 되고 또 십계명도 지켜야 되고 또 절기도 지켜야 된다. 이러니까 이제 이 혼란스러워서 막 논쟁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이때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서 가지는 못하고 편지로 써가지고 율법과 은혜에 대한 말씀을 편지로 보낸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쓰여지게 됐는데요. 그래서 행위 구원이냐 은혜 구원, 여기 논쟁이 이제 갈라디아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이것이 상당한 첨예한 논쟁이었어요. 이거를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서에 자세하게 이것을 말씀으로 전하고 있는 거죠. 행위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선한 행위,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 율법만 잘 지키면 구원 얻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사실은 율법을 잘 지키는 구약 시대에도 짐승을 잡아 바쳐, 죄 지으면 짐승을 바쳐서 구원받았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건 아니죠. 자기가 죄를 졌을 때 이 짐승을 속죄 제물을 바치고 그 속죄 제물이 그 사람 죄로 죽은 것을 믿을 때 구원받는 것이죠. 또 예수님, 또 신약시대에 들어와서는 예수만 믿어서는 안 되고 거기 율법을 지켜야 된다. 선한 행위를 해야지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게 또 하나의 이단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어, 많은 이단들이, 지금까지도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 예수만 믿어서는 안 되고 예수에다가 이단이 가리키는, 이단 교주가 가리키는 교리를 배워야 되고 이단 교주가 명령하는 그 명령을 순종할 때 구원받고 또 뭐 십사만 사천 명이 들어간다, 이렇게 한 초대교회부터 이때까지 행위로 구원받는 건 다 이건 잘못된 거죠. 이게 다 이단이죠. 그것이 무슨 조건이든 행위 구원 자체가 이단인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아니죠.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은혜 구원이에요. 오직 예수. 예수 말고 다 필요가 없어요. 예수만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오직 은혜. 뭐 노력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선물로 받는 거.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행위로 받는 게 오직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 부활하신 걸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 거예요.
오직 성경에 쓰이는 대로 성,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계속 은혜 구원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어떤 이단들이 와가지고 당신 구원받았어? 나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당신이 이런 죄가 있는데 어떻게 구원받았어? 그러면 좀 가슴이 뜨끔하죠. 또 당신이 한 게 뭐가 있어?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구원받았어? 그러면 또 이제 뜨끔하죠. 뭐 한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단의 술법에 자꾸 넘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성경은 뭘 하여야 구원 얻는다고 말하지 않고, 어떤 청년이 와서 물어죠. 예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 얻으리까? 그런 예수님께서 뭘 해야 구원 얻는 거 아니고 나를 믿는 것, 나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구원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이죠. 의롭게 되는 방법, 죄 없게 되는 방법, 구원 얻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앎이라. 밑에 줄에도 보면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육체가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조금 어렵게 해석됐는데요. 좀 쉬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쉬운 성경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따른다고 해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이지 율법을 지키기 때문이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어느 누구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어느 누구도, 세상 어떤 사람도 구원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의로워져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의로워진다는 말은 죄가 없어야 그런 뜻이에요. 죄가 없어야 구원받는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려면 죄가 없어야 만나죠. 하나님 먼지만한 죄도 싫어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거룩해지지 않으면 죄가 없, 없, 있어서는 하나님 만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를 해결받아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것이죠. 또 천국은 죄인들이 가는 곳이 아니죠. 죄 없는 의인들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의로워져야, 죄가 없어져야 구원을 받고 하나님도 만나고 천국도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죄가 없어질까요? 행위로는 우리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 의로워지지 않는다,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세요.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 행위를 가지고 난 아무리 착한 일도 하고 선한 일도 하고 율법을 잘 지켜서도 그를 얻은 육체는 없다는 거예요. 선한 행위 아무리 많이 해도 우리 죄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죄를 졌는데 뭐 착한 일 한다고 죄가 없어지겠어요? 누가 누굴 죽였는데 착한 일 한다고 그, 그 사람이 살아나겠어요? 우리가 뭐 유산해가지고 생명을 죽였는데 내가 뭐 착한 일 한다고 그 애가 살아나겠어요? 선한 행위는 아무리 해도 우리 죄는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행위로는 우리 죄가 없어지지 않아요. 의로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죄는 죽음으로만 해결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대가는 사망이다. 하나님 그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는 날은 정녕 죽는다. 선악과 죄를 지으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망, 죽음이란 말은 육체적인 죽음과 영혼의 죽음을 같이 말하는 것이에요. 육체적으로 한 번 죽는 건 사람 태어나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그 외에는 심판이 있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것. 그게 바로 이제 죽음이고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죄는 지옥에 가서 형벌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롭게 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예수를 믿음으로 죄 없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사람들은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죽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대신 죽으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옥 가는 걸 원치 아니하시고 하나님 아들 예수님 보내셔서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해 죽으신 것, 이거 믿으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나의 죄를 위한 죽으심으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것. 그 믿음 때문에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조집사님이라고 계셨는데 신앙생활도 오래 하셨는데 암, 위암이 걸리셔서 돌아가실 때가 됐으면 병원에서도 포기하고 본인도 이제 뭐 죽을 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천국 갈 준비를 시켜드리려고 집사님, 조집사님 혹시라도 이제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 갈 자신 있으세요? 그러니까 자신이 없으시대요. 아니 저도 깜짝 놀라고 같이 권사님들도 막 놀래가지고 아니 왜 자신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전도도 한, 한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기도도 많이 하지 않고 주일도 가끔 빼먹고 한 게 없어서 천국 갈 자신 없습니다. 죄도 많이 졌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갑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행위로 가는 게 아니고 착한 일 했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전도 많이 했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기도 많이 했다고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간곡히 말씀드려도 안 믿어진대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갑니다 그러세요. 저희들도 너무 실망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또 권사님도 기도하시고 저도 기도하고 일주일 후에 다시 갔어서 이제 복음을 다시 전했어요. 집사님, 조 집사님 아드님이 집안에 유리창 깨고 뭐, 어, 이렇게 티비 부셔먹고 하면 그거 갚을 때까지 용서 안 해줍니까? 아니, 아, 용서해 주, 용서해 주죠. 이렇게 유리창 깼어도 뭐 내가 갈아 끼면 되고 용서해 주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거 다 갚을 때까지 그거 갚고 난 다음에 우리 용서해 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집사님이 다 손해 보시고 다 유리창 갈아 끼고 티비 다시 사시고 하시는 거 예수님께서 다 자신의 죄를 짊어지시고 다 그냥 용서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버님 마음이나 예수님 마음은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해가 되시나 봐요. 그리고 막 이분이 눈물 핑 도시면서 그냥 너무 해피하시게 너무 기쁘게 이렇게 네, 투병생활 하시고 돌아가셔서 집이 그 무주 구천동에 거기 산, 성, 성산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제가 정성껏 장례를 잘 치러드렸는데요. 정말 우리가 이 죽음 앞에서 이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뭐 우리가 지금은 뭐 건강, 뭐 죽음이 멀, 멀은 것 같으니까 경제 문제가 당장 급하고 뭐 그냥 건강 문제, 자식 문제 이런 게 지금 우리한테는 큰 이슈인데요. 정말 우리가 죽음 앞에 섰을 때 내가 천국 가냐, 영원한 지옥 가냐, 영원한 천국 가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니겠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단들이 아무리 와서 막 이렇게 허점을 찔러대도 거기 넘어가시면 안 돼요. 성경은 분명히 은혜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율법의 기능은 죄를 발견하는 것이 죄를 치료받는 게 아니에요. 병원의 엠알아이가 병을 알아내는 것 같이 율법은 죄를 알아내는 거예요. 엠알아이나 엑스레이를 이렇게 찍어보면 어, 나 암이 있구나, 내가 어디가 안 좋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율법도 마찬가지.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런 걸 통해 어? 내가 간음했으니까 죄인이네, 도둑질했으니까 죄인이네, 거짓말했으니까 죄인이네, 이걸 아는 거지. 율법 자체가 우리를 구원해내는 것이 아니에요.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엠알아이가 우리를 고치는 게 아니잖아요. 엑스레이가 우리를 고치는 게 아니에요. 병이 어디 있는지 알아내는 거죠. 병을 알면 내 종합검진 받으러 갔는데 어? 어 이게 안 좋은데 이제 그럼 이제 전문의 찾아가서 치료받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죄를 알아내는 건 율법이 알아내지만 죄를 치료받는 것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을 때 죄인은 죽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예수 믿을 때 나도 죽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렇게 사신 것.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이것도 좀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까요? 가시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해 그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덕분에 내가 지금 생명을 얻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내가 예수 믿는 그 순간 너도 죽었다 이렇게 말하죠. 너 죄인은 내가 죽은 거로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주님과 함께 너도 죽었다. 이전 내가 사는 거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고 바로 그 예수님 때문에 나는 참 생명, 이제는 지옥 가는 생명, 심판받는 생명, 하나님께 벌받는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사망한 것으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는 예수와 함께 죽은 것으로 인정해. 우리는 죄인이지만 너희 죄를 예수가 다 안고 죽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는 너도 죽었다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죄인은 나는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죽었어요. 이제는 의롭게 돼서 죄의 용서함 받아서 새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 얻은 줄로 믿습니다. 이젠 심판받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새 생명, 참 생명, 영원한 생명, 영생 다 같은 말인데요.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되어 하나님께 죄의 심판을 받지 않는 하나님 자녀가 되고 성령이 들어서 함께 하시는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 믿는 순간 죄인 옛사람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잖아요. 우리는 새롭게 창조된 사람. 이제는 아담의 후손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영광 위에 사는 것이 아니고 세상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요. 나의 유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성령님 인도하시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복된 삶이고 아름다운 삶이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이 만들지 말라. 이렇게 오늘 마지막 말씀인데요. 내가 하나님 은혜를 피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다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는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우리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습니다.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예수님 뭐하러 죽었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현대어 성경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는다면 그리스도의 죽음은 헛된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행위를 통해서 구원 얻는다면 예수님이 죽은 게 헛된 것이고 의미 없는 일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면서, 우리한테 반문하면서 생각을 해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행위로 구원 얻는다면 율법을 열심히 공부하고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 얻는다면 주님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이단 교리를 공부하고 교리 공부하고 교제의 명령을 지켜서 구원 얻는다면 예수님 뭐하러 이 땅에 오시고 왜 십자가 아무 의미가 없, 없다, 이런 말이죠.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되는 것, 되는 것이다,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위를 보고 내가 착한, 착한 행실을 보고 구원 얻는다면 아들을 보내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들을 뭐하러 보내겠어요? 천국에 있는 아들을 막 복잡하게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게 하시고 또 목수집에 자라나게 하시고 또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뭐 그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행위로 구원, 그냥 행위만 보고 구원하면 되는 건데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행위로는 구원 얻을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우편 강도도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이제 장례가 우리 교회 집사님 아버님이 뇌출혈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 목요일에 쓰러지셨다 그래서 목요일 날 병원에 중환자실에 갔는데 의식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또 어머니는 교회 잘 다니셨는데 아버님 잘 안 다니셨대요. 근데 이제 어떤 의사 선생님 말로는 이렇게 말씀을 못 하셔도 귀가 열린 경우가 많이 있으시대요. 귀는 듣는다요. 영혼이 맑아지고 귀가 듣는다. 그래서 뭐 말씀을 못 하시지만 제가 귀에 대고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한 세 번 전하고 또 이제 의식 없지만 세례드리고 혹시라도 귀가 열려 계시면 복음 믿고 단 한, 뭐 우편 강도도 죽기 전에 얼마 전에 믿고 예수 믿고 낙원에 갔잖아요. 천국에 갔는데요. 혹시 그 영혼이 복음을 못 들었다 할지라도 이 순간 꼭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세례주고 이제 뭐 돌아가셔서 어제 장례하고 오늘 발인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정말 죽기 바로 순간이라도 예수를 영접하면 구원 믿으면 우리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죄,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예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인데 그런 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를 삼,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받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 의가 되게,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죄 없다 여기시도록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한 것도 없어도, 예수 믿는 자는 죄가 있어도, 예수 믿으면 예수님 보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결론 맺기 원합니다. 율법과 은혜, 행위와 믿음, 이게 아주 갈라디아서의 첨예한 논쟁이죠. 율법은 선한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하나님 백성으로 당연히 해야 될 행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받을 자격 없는데, 나는 죄도 많은데, 나는 할 일도 한 것도 없는데, 예수 믿으면 은혜, 은혜로 우리를 구원받는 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행위로는 아무리 죄가 의로워지지 않습니다. 선한 행위를 아무리 많이 해도 우리 죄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잘못했는데 그게 없어질 리가 있겠어요? 그대로 남아있는 거잖아요. 죄는 죽음으로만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셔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사망한 것으로 인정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는 예수와 함께 죽었다, 이렇게, 너는 옛사람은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인정해 주셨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죄인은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요, 의롭게 돼서 새로운 생명, 영생을 얻은 것이에요. 이제는 죽, 영원히 죽지 않는 몸, 심판받지 않는 몸, 하나님 자녀가 된 몸, 영원히 사는 몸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새로운 삶을 살으셔야 돼요. 예수 믿는 순간 옛사람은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옛사람처럼 세상 사람처럼 살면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자꾸 뭐 물질이 인생의 최고고 건강이 인생의 최고고 명예가 인생의 최고고, 이거 아니죠. 이거는 옛사람이고요, 구원받기 전의 사람이에요. 우리는 새로운 사람, 삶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이제 나의 영광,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 뜻 가운데 사는 삶, 이런 삶이 우리 예수 믿는 삶이고 하나님 기뻐하신 삶이고 하나님 복 주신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를 마쳤는데요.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꼭 이해하시고, 어떤 이단이 와서 여러분을 괴롭 이렇게 시험하고 또 우리 자꾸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이렇게 죽으면 구원받나 이런 흔들릴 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분명한 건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자녀 백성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